미주, 송범근 구 개월 만에 결별한 이유. 러블리즈 출신 가수 겸 방송인 이미주와 축구선수 송범근이 결별했습니다. 미주가 송범근과의 결별설이 불거진 가운데 송범근과의 추억이 담긴 사진을 제거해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. 이십 일 미주의 에스엔에스를 보면 그가 과거 애인 송범근과 일본 여행 중 찍은 사진이 삭제돼 있으며 해당 사진에는 요코하마를 즐기는 송범근과 미주의 모습이 각각 담겨 있습니다. 같은 장소에서 같은 음악을 즐기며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것으로 추정됐으나 이 사진이 삭제돼 누리꾼들의 궁금증을 불러일으켰는데요. 해당 사진에는 미주와 송범근 간의 커플링도 눈에 띄었습니다. 더군다나 현재 미주는 송범근과 맞팔 상대도 아니며 미주와 송범근이 처음부터 에스엔에스 맞팔이 아니었는지는 알려진 바 없습니다. 이날 미주와 송범근과의 결별설이 불거졌고 소속사 안테나 측은 아티스트 사생활에 대해서는 확인이 어려운 점 양해를 부탁드린다며 공식 입장을 냈지만 에스엔에스상에서 미주의 행보 등을 종합하면 두 사람 결별은 사실상 확정시되는 분위기입니다. 한편 미주는 지난해 사월 세 살 연하인 송범근과의 열애를 인정했으며 일본 제이리그 쇼난 벨마레에서 뛰던 송범근은 최근 전북으로 복귀해 K리그에서의 활약을 예고한 상태라 두 사람이 결혼까지 골인하는 것 아니냐는 추측도 나왔습니다.